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생존 신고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 지금은 녹양역 앞에 나와 있는데 가성비 투어로 해서 저렴하게 한 끼 먹고 커피 한 잔 하고 이렇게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집부터 한번 보시죠. 고!
네, 처음 방문한 곳은 24시 전주명가 콩나물국밥 의정부 녹양점입니다. 네, 전국적으로 콩나물국밥집은 가성비 있는 집들이 많이 있죠. 예, 이곳 녹양점에도 가성비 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가성비가 훌륭합니다. 콩나물국밥이 5,500원 하고 있고요.
콩나물국밥이 5,500원 하고 있고요.
비빔밥은 6,500원.
그리고 콩나물 비빔밥은 6,500원 하고 있습니다. 콩나물국밥은 예전에 저렴하기도 했지만 이제 조금씩 물가가 오르고 있는데 국밥 종류 중에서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가성비로 즐길 수 있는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
반찬은 심플하게. 점심시간에 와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그래서 점심시간에 방문하면 꽤 많은 사람들이 몰리고 있습니다.
콩나물국밥이
기본으로 나오는 콩나물국밥을 주문했고요. 그리고 콩나물 비빔밥 함께 주문했습니다. 기본적으로도 반찬은 깔끔하게 잘 나오는 편이고요. 계란 한 알 이렇게 같이 해서 나옵니다. 네, 상당히 구성과 가성비 아주 훌륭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해장하기 위해서 드시는 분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추랑 후추 살짝 뿌려서 살짝만 매콤하게 드시면 이 콩나물국밥의 그 맵기가 살짝 올라가면 굉장히 좋습니다. 네, 뭐 콩나물국밥 자체로도 시원한 맛이 있긴 하지만 그 시원함을 조금 더 올려주는 것 같아요. 매콤하게 드시는 게 개인적으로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콩나물 비빔밥 한 끼 식사로 먹는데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감칠맛 좋고요. 깍두기 하나 딱 얹어서 드시면 충분히 먹음직스럽고 한 끼 식사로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후추까지 넣고 살짝 매콤하게 하면은 국물도 아주 훌륭하니까요. 꼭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네, 밥 먹고 나서 커피 한 잔 즐기실 분들은 또 여기 커피마마 녹양점이 있습니다.
커피마마 2층에 위치한 곳이고요.
이곳에 들려서 커피 한 잔 즐기시면 여유롭게 아주 드실 수 있습니다.
커피마마 가보겠습니다. 여기 녹양동입니다.
2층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름아름 오기는 하는데 아주 바쁘지는 않고 아름아름 아는 사람만 오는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사람들이 꽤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메리카노가 한 잔에 1,400원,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1,400원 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가성비 있습니다. 요즘 커피 이렇게 한번 마시러 가면은 10,000원 이상은 그냥 깨지는데 이렇게 베이글이랑 그리고 아메리카노 두 잔 이렇게 해서 5,800원 아주 가성비 있게 즐기실 수 있죠. 네. 보통 둘이서 카페를 갔을 때 가성비 있게 잠깐 들려서 커피 한 모금 딱 즐기기에 좋은 커피마마 녹양점입니다.
전형적인 베이글입니다.
네, 그리고 좌석도 꽤나 많이 있기 때문에 단체로 가도 충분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녹양동 맛집과 카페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